살면서 후추 들고 다니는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기가 막히지. 깜짝 놀라지.
초.
와, 아, 스멜이 좋네요.
이, 이렇게 누려도 되나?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람입니다. 오늘 정말 레전드 카스스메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카스스메 같이 할 게스트는요, 이곳에 또 왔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laughs> 어, 반갑습니다.
아, 지금 세팅 중이라. 아, 안녕하십니까, 침착맨입니다.
예. 예, 어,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세팅 중이라 좀 약간 어수선해요.
하하하. 안녕하세요.
침착맨 사옥까지 진출한 라멘 귀인입니다. 예.
카라미 덕분에.
아씨.
반갑습니다.
이거 먹 마시면서 할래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흑우롱.
아,
<laughs> 아, 미친 사람인가 봐. 이거 왜 또 와서 또. 아, 이걸.
음식 먹을 때 먹으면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아, 본격적으로 드시는데?
아, 이게 약간 이 사람은 과한 편이고, 근데 뭐 물, 아, 아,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예, 좀 심해요.
아, 카라미님도 과하잖아요. <laughs> 아, 본인보다 더 과해? 어, 아, 그래.
그 <laughs> 학을 떼요.
본인이 좀 약간 학을 뗄 정도로.
뗄 정도가 아니라 항상
<laughs>
부, 부정하고 있어요.
떼요. 어,
부정하고.
아,
예, 저 이제 유튜브에서 항상 카스스메라고, 아, 자주 다니는 맛집을 좀 게스트분들한테 좀 약간 소개해주고 같이 먹는 그런 건데, 오늘 라멘 먹을 거거든요?
응. 아,
라멘 평소에 좀 좋아하시나요?
라면 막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는데, 아니, 나 좋아하는 편이에요.
예.
왜냐면 막 비교 대상이 부찌.
아,
어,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아, 사실 라멘도 자극적이긴 해.
생구 이런 거. 예.
그 스프가 되게 진하잖아요.
어.
근데 이거 게스트 입장에서 완전 꿀 컨텐츠 아니에요? 맛집도 소개시켜줘.
예.
가가지고 그냥 어, 뭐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도 알려줘.
음. 그죠, 그죠.
누리면 되네?
뭐 한 시간 안에 다 끝나고 먹고 끝나니까.
어,
맞아.
침착맨님 뭐 사실 사옥은 어딘지 다 알잖아요.
네.
예. 카스스메를 할 때 어디를 이제 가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생각해보니까 방이동에 진짜 한국에서 일 티어급의 라멘집이 딱 있더라고요.
어. 네.
거의 십 분, 이십 분도 안 걸리는 그 수준의 거리여가지고, 예, 한번 거기 가서 라멘의 세계에 또 빠져들게 해볼 것 같은데, 아, 근데 문제가 거기 좀 진하긴 합니다.
맞아요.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많이 진해요.
어.
아, 좋아요, 좋아요. 물 여러 번 마시면 돼요.
이거, 어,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보실까요?
어, 유명한 데 갈까요?
예, 라멘집.
갈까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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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야, 이거 추억이네요.
아직도 있어.
예, 느리구나.
야,
떨어지는 것조차.
상황해봐봐. 미쳤어, 이거.
야, 너무 <laughs> 역시 전공은 다르다.
어. 이렇게. 야. 자, 그래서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요, 방이동에 있는 나니오리라는 곳이고요.
예.
여기가 이제 사실 침착맨 입장에서는 되게 생소할 법한 라멘을 팔거든요. 이에케 라멘이라고, 알기 쉽게 표현하면 이제껏 먹었던 라멘들이 된장국이라면 이건 된장찌개라고 보시면 돼요.
어, 예. 어.
살짝.
아, 그러면 더 진하겠다.
예. 그쵸.
어, 어, 일단 여기 느낌이 뭐가 이렇게 약간 대기에 관련된 안내가 많고, 이제 그 의자들이 있는 거 보니까 코스가 느껴져요.
찐득하니. 어. 예. 예. 아, 그죠, 그죠. 음. 음.
어.
이미 약간 잘 되는 곳이구나.
아, 어, 그냥 숨길 수가 없어.
어.
잘 되는 곳이라는 걸.
어. 보통은 이제 라멘이 마포구 쪽에 포진이 돼 있어요. 그쪽이 그냥 맛있고 거기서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포진돼 있는 건데, 여기는 마포구 쪽 사는 사람도 여기까지 와서 먹을 정도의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어,
어, 그러면 바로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예, 예.
예.
가시죠. 예.
가시죠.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가운데 앉으시면 됩니다. 네. 이게 가운데 앉으시면 네. 저희가 양쪽으로 라멘으로 이제 서라운드로, 돌비 사운드로 지랄하거든요.
아, 어, 입체적으로.
예, 예, 그죠, 그죠.
어.
입체적으로 이제 라멘 라이팅 하기 때문에 예, 그런 서비스.
어, 어, 어. 묶어놓고 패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메뉴가 이런 식으로 이에케, 매운 이에케, 니보시 이에케. 이에케 라멘이 기본적으로 그 선택이 가능해요. 기름, 염도, 면익힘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기름을 물론 이제 강요는 아니지만 많이 먹는 게 이에케 특징이 좀 더 잘 살아나고, 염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취향인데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다른 이에케 라멘집들에 비해서 여기가 염도가 좀 낮은 편이라고 생각했어가지고 저는 일단 염도 좀 짜게 아니면 더 짜게로 한번 먹어볼 거고요.
어. 음. 어.
면익힘은 어떤 면 좋아하세요? 라면 끓여 먹을 때? 네.
꼬들꼬들.
그럼 꼬들면.
음.
근데 딱딱이라고 돼 있어서 보통 먹으면 안 돼요?
예.
자, 보보보.
어?
보보보 삼보로 가고 싶은데.
네, 보보보 인정.
삼보 인정.
보보보 인정. 보보보 인정입니다. 왜냐면 이게 저는 이제 추천할 때 항상 복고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염도 보통, 농도 진하게, 면 꼬들하게로 하긴 하는데, 근데 보보보가 사실 제일 스탠다드. 예.
예, 보보보로 가야죠, 일단.
그쵸? 그러면 아, 근데 시금치 좋아하세요?
그래, 예. 아, 좋아요.
시금치 좋아하면 시금치 추가. 자, 보통 보통 보통으로.
네, 시금치.
어, 시금치 추가.
시금치 추가.
예. 예.
제가 지금 조금 배고픕니다. 차슈까지.
아, 차슈.
기름은 저는 그냥 많이,
어, 많이.
많이
그리고 더 짜게, 그리고
짜게.
어.
꼬들하게. 저는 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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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니보시 이에케 더 짜게 전 비추.
개추?
비추.
아, 미쳐.
왜, 왜, 왜?
<laughs>
왜냐면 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아마 사장님 니보시 이에케가 그냥 그냥 이에케보다 더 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 본인이 이렇게 먹게 되는데.
더 짤 수밖에 없긴 해요.
어 그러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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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은 카라미의 오스스메니까.
어.
저는 이제 어 카라미?
<laughs> 매운맛? 카라미의? 카라미?
카라미.
<laughs> 카라미의 카라미의 캐?
카라미가 카라 괜, 괜찮을 것 같은데?
다양하게 가죠. 삼색으로.
아니야. 어, 갑자기 틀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염도로는 더 짜게가 아마 괜찮았던 걸 기억합니다.
제가 섭외하면서 이 주 전에 저도 이렇게 먹었으니까. 펩시, 저는 우롱차. <laughs>
우롱, 우롱차 아까 하나 먹었으니까.
오케이, 맞아.
아, 그죠 그죠. 카스스메 룰입니다.
가스스메 룰.
그래서 자 보시면 구성 요소들. 자, 라멘게이님 설명해주세요.
아, 구성 요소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맛소금. 이제 제가 아까 더 짜게 시키고 싶었는데 그냥 짜게를 시켰기 때문에 더 뿌릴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
맛소금. 예. 예.
그리고 깨, 이 구수함을 좀 더 풍미를 이끌어주는 그런 풍미입니다.
예.
그리고 시치미, 시치미는 이제 고춧가루와 그 외 여섯 가지, 총 일곱 가지의 이제 각종 조미료가 섞여 있는 고춧가루 베이스.
예.
그리고 이제 후추인데 이 가반후추는 이제 저도 가반후추를 너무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하는데 <laughs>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laughs> 그 정도로 후추는 진짜 웬만하면 뿌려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사, 살면서 후추 들고 다니는 사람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예, 그런 사람이에요.
<laughs>
커피가루 가지고 다니는 사람 봤어요.
아, 진짜요?
오, 그분.
예, 김풍 전무님.
아, <laughs> 아, 그죠, 그죠.
그래서 이 친구가 되게 여러 가지를 좀 더 끌어올려주는 게 있어요.
예.
이 매콤함에서부터 오는.
어, 후추가.
그러니까 그 다른 저희 한국에서 먹는 순후추랑은 뉘앙스가 좀 다르긴 해요, 확실히. 그 씹히는 감, 그 느낌도 있고.
한국에 맞아요. 이에케를 밥과 함께 먹으면 좀 맛있어요. 말아먹는 게 아니라 국물을 이제 뿌려서 뿌려서 먹을 때 이 두반장 친구와 곁들여서 이제 먹으면 맛이 두 배, 세 배 올라옵니다.
아, 뿌려서. 어. 아, 끌어올라요. 어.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밥에 추천을 보통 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간마늘 저의 one pick.
이에케 마늘 없으면 섭섭하지?
네, 엄청
아, 그래요?
예.
섭섭해요. 왜냐하면 네, 그렇긴 한데
근데 다 섭섭한 것 같은데? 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아, 이, 아니 그러니까 마늘, 마늘은 이에케 넣는 토핑 중에 에스 tier예요.
제가
생구예요, 생구.
어.
그리고 이 친구는 식초. 이제 먹다가 이제 좀 많이 눅진할 거예요. 그래서 변주를 이제 좀 리프레시 할 때
음.
입에서 혀가 막 꾹꾹 눌리는 느낌일 거예요.
음.
다시마식초 좀 넣으면 살짝 입천장으로 살짝
아, 풀어줘요.
네, 풀어주는.
올려주는.
어.
저는 항상 대부분 이분의 일 먹고 나서 중간 변주를 사랑하는 편이에요.
음.
왜냐면 그래야 두 가지 맛, 세 가지 맛, 네 가지 맛 이렇게 계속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아, 한 그릇으로.
예. 근데 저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점심까지 본업 그 발표하다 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좀 기가 빨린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갑니다.
아. 아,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냥 처음부터 갑니다. 그럴 때는.
카라미님의 계획은?
저는 처음에 온전히 좀 누리다가 온전히 누리다가 중간에 저는 마늘을 크게 한 스쿱, 그리고 이제 밥이랑 국물을 살짝 적셔가지고 김을 적셔서 김을 이제 밥에 싸먹는.
아, 누리다가. 네. 음.
야, 기가 막히지.
아, 죽지 죽지 깜짝 놀라지.
아, 김쌈 한 번, 차슈쌈 한 번.
예. 방금 방금 약간
야. <laughs>
예.
이어폰으로 이디엠 듣는 느낌이었죠.
아, 방금 갈로아님하고 했던 곤충 토크 안에 들어간 기분이었어요. 예, 예, 예.
예, 그죠 그죠.
그럼 오늘 밥까지 또 누리시나요?
어. 밥을 당연히 누려야 됩니다.
아, 밥은 누리는 거예요?
예, 당연한 거예요.
이에, 이에케를 먹는데 밥을 안 먹는 건 저는
아, 너무 섭섭해요.
아, 그래요?
저는 그러니까 오히려 밥은 먹고 면을 남기거나 차라리
아, 그러면 아, 그럼 밥을 드시면은 또 이분의 일은 또 두반장으로 함께 하나요?
밥 위에 두반장을 얹어요.
어.
그 다음에 국물을 적신, 적실 때 두반장에 안 묻게 적신 다음에 뜰 때 두반장 조금씩 조금씩 해서 쌈장 찍어 먹는 것처럼 그렇게 먹습니다.
어, 어.
이 근데 실제로 본토에서도 밥에다가 그 두반장 애초에 얹어주는 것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이제 이 컨트롤을 잘해야죠. 이 미세하게 푸거나 이렇게. 이게 처음에 쉽지가 않아요. 근데 하다 보면 느는 스킬이랄까?
아, 그래요? 어, 랄까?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총, 총 좀 달라.
예. 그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야, 네, 처음에는 본연의 맛을 즐겨야 됩니다.
그냥 처음에 그냥 먹으라고요? 그냥.
이렇게 푹 담가가지고 이제 잘 섞이게.
아, 푹 담가서 섞인 다음에 먹어요?
네, 그게 제일 좋아요. 네.
누려도 돼요?
네, 누르세요, 누르세요, 누르세요.
오케이.
와,
깜짝 놀라죠, 농도.
너무 진하죠.
엄청 진한데? 엄청 진한데?
이 뼈 입자와 콜라겐의 콜라보랄까?
아, 근데 이걸, 이걸 더 진하게 한 게 이제 카라미님 거예요?
엄청 진하네.
네, 지금 더 짜게 염도는.
음.
아, 맛있네.
그래서 카라미상이랑 저랑 둘이 다닐 때는 맨날 스프 교환식도 하고요.
온전히 저도 온전히 누려보겠습니다.
네, 온전히.
아, 근데 이게
아, 혹시 보보보 한번 눌러도 될까요?
아, 보보 누려보세요.
네.
보보 딱 좋은데요, 저는?
오,
보보보. 약간 보보보예요?
나름 괜찮다. 저는 근데 뭔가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짜게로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이게 농도 정도가 세기 때문에 그만큼 간도 같이 올라와줘야 된다.
맞아요.
밸런스를 위해서.
네, 간으로 그 센 거를 꽉 잡아준다.
아, 아, 근데 이거 지금 약간 요, 요 정도의 짠 거는 만족을 못 하세요, 사실?
예, 저희 둘은 만족을 못해서 이게 라면을 먹다 보면 혓바닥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아. 아. 음.
짜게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짜게 먹으시고, 그냥 라면 좋아한다 정도면 짜게로 드시는 거죠.
김도 좀, 김도 이렇게 먹어요.
네, 김도 싸 먹어야 됩니다.
싸 먹어야 돼요?
예, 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어떻게 싸죠? 이렇게 싸요? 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아, 스냅이 좋네요.
아, 이게, 이게 그거네. 김이 좀 우리나라 김하고 다르니까.
그쵸.
그죠?
네, 보...
한국 김은 얇고 바삭바삭 파스러진다면 일본 김은 약간 기본적으로 뭔가 적셔 먹는 게 전제되어 있는 느낌? 두껍게 해서 약간 흐물흐물한 느낌?
음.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통 도시락김으로 많이 쓴다.
음.
아, 근데 차슈 너무 맛있어요. 그죠?
네, 차슈, 차슈에 훈연칩 향이 들어가 있는데 한번 맛봐보시죠.
음. 음, 음.
훈연칩 향 같은 경우
아, 우선님 어때요? 짜게 괜찮죠?
좀 더 딱 좋은데 역시 난 더 짜게 했어야 됐어 오늘은.
어.
<laughs> 진짜로
진짜로?
와.
오늘 기준으로.
에? 아, 저 먹어볼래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와, 이거보다 짜게 한다고? 저 사람도 확실히 그 베리에이션 넓어.
아, 저는 엄청 넓죠. 딸기 케이크도 맛있게 먹었는데. <laughs> 딸기 케이크 라면. <laughs>
아, 딸기 케이크 그 라멘이 있는지.
예, 그쵸.
놀랍게도 오사카에 불, 존재합니다.
소프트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아예 여기다 통으로 넣는 것도 있어요.
아. 안 먹어봤어요, 카라미는?
아, 저는 그런 거 안 먹습니다.
그런 거?
아, 자, 잘못 말했습니다.
<laughs>
수정할게요. 정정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원론주의자 느낌이라서.
음. 어, 이 정도 먹으면 이제 이 차 phase로 가나요?
어우, 무조건이죠.
아이고, 삼 차 페이지인데 원래.
아.
여기서 이게 이제 스탠다드니까 하나, 둘, 이 정도.
예. 아.
네.
아,
음.
음.
약간 기존에 그 침착맨님 누렸었던 라멘들이랑은 확실히 좀 뉘앙스가 아예 다르죠.
네.
아예 새로운 맛이다.
네. 엄청 진해요.
음. 어, 그럼 나니오리 한번 설명해 줄래요?
원래 나니오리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호라멘으로 오픈을 해서
네.
음.
이천이십일 년 오월까지 이에케 라멘으로 잘 해오시다가 잠시 쉬는 기간이 있으셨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이제 재오픈을 하셔가지고 좀 더 많은 변주를 줘서 지금의 이 이에케 형태의 스타일로 바뀐 라멘집이고요.
음.
여기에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점도가 정말 진해요. 돼지뼈 입자들이랑 이제 콜라겐에서 오는 그런 진함으로 가득한 이에케 라멘이에요.
그리고 제, 저도 이제 이호라멘 때부터 먹었었던 사람이거든요.
네.
그때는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더 진했어요.
음.
와, 깜짝 놀랐어 그때. 스프레이 이렇게 밥에다가 약간 싹 뿌려서 사이드에다 뿌려서
음.
으아.
이거를 살짝 촉촉촉촉촉촉,
아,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예.
예, 살짝 짜칠 정도 촉촉촉촉촉촉 해서
촉촉촉촉촉.
말아 먹으면 너무 진하고요.
음.
음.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웅덩이 만들어서 여기다 촉촉촉촉
야.
음.
드셔보시면 당연히 아시겠지만 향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향적으로. 그죠?
음.
이에케 라멘에서만 향, 느낄 수 있는 향이라 해야 될까요?
음.
음.
그런 향이 빡 오니까.
이런 거는 엄청 오래 구워야지 가능한 거야?
네. 그래서 계속 우려요. 육수통이 안에 세 개가 있어요. 메인 육수통이 있고 서브 육수통 두 개가 있어요.
음.
그래서 계속 뼈 갈아주면서 무한으로 합니다. 그걸 요비모도시라는 요리 기법이 있는데 그 기법을 사용하시면
아, 다시마를 한번 넣어볼까요? 이거
어,
아, 좋다.
어떻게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아, 제가 제가 혼자 가셨으면 절대 모를 팁인데
나이스.
어, 예.
그냥 넣잖아요? 쭉 나오면 큰일, 큰일 나요.
아, 예.
대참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렌게에다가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넣어야 안전하다. 예.
아,
예, 겉만 휘젓는 게 아니라 밑바닥부터 저어줘야 확실히 좋고.
음, 음, 아, 좋네요.
확실히 다르긴 하죠.
음, 음.
맛 조금 넣었는데도 다시 한번 눌렀죠. 깨 누릅시다. 깨.
아, 깨도 누려요? 이렇게 누려도 되나?
아, 이에케는 다양하게 누리는 맛입니다.
음, 지금 몇 차로 누리는 거야?
넘쳐.
거의 한 팔 차로 누리는데?
예, 그래서 이제 본인의 취향을 찾아가는 거죠.
전 나니오리는 저번에 먹었을 때 느꼈지만 먹다가 중간에 다시 마시고 조금 넣어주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좀 넣어줘야 돼.
음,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진짜 좀 넣어줬을 때 그 맛, 맛 자체가 너무
음.
음, 맞아.
풍요로워져.
저도 식초를 그리 선호하진 않지만 나니요리에서만 뿌려 먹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야, 근데 좀 에너지가 나는 것 같네, 확실히.
그렇죠.
그죠?
음.
종종 오실 것 같죠 아마. 약간 좀 이 정도면 진짜.
어, 예. 예. 다만 인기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를 뚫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아, 예. 저 이거 각오하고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사실.
아,
진짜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까지 와서 먹고 이러거든요.
성지야, 성지. 음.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소개해버리면 또 이제 비난, 비난적인, 그죠?
원한이 원한이 생길 거야. 음.
그쵸, 원한이 또 이제.
라면 매니아들 사이에서.
근데 저는 이제 좀 더 넓게 생각해요. 이렇게 라멘 씬이 이렇게 파이가 커지면 이제 사장님들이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이제 이 호점도 계획을 하실 거고 확장도 하실 거고
네. 음. 어.
아, 맞아요.
그러면서 좀 더 다양하게 더 맛있는 걸 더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지 않을까 그런
음, 음.
근데 실,
생각이 듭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진한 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진하면 거부감이 있을 수 있는데 밸런스를 참 잘 잡은 게 요즘 한국에 있는 이에케들
음.
음.
참 잘 잡은 것 같아요, 밸런스를. 와, 근데 거의 싹 비우셨네.
음. 그러니까.
진짜 맛있게 했나 보다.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허겁지겁 먹었다.
야, 너무 졸려.
허겁지겁.
어,
<laughs>
후추랑 마늘 넣으니까 확 달라요. 확실히 추천해
그쵸.
그쵸.
주신 거. 어.
진짜 이게 호들갑이 아니에요. 탁상조미료의 힘은 강합니다. 정말로. 나니오리 맛은 사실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호불호가 있기 힘든 곳. 정말 너무 맛있는 곳이고.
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예.
여기에 호불호 포인트는 점도 정도밖에 없어요.
맞아요.
음.
점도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끈적하다, 너무 약간 좀 입에 들어온 느낌이 강하다, 요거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보통은 거의 다 이에케 라멘이나 파이탄을 먹을 때에는 그런 느낌을 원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래서 더더욱이 좀 나니오리 같은 라멘들이 요즘에 떠오르지 않나.
음. 네.
예.
음.
나니오리 다 드셨는데 어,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제 기준 라멘 문외한 입장, 입장에서는 색다른 라면이었어.
아, 그죠 그죠.
어, 약간 끈적끈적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음.
이렇게 이런 류를 처음 먹어봤는데 먹으니까 확실히 힘이 나요.
네.
그리고 시금치가 굉장히 어울린다. 이 시금치를 강추한 이유가 있었다.
그쵸 그쵸.
그쵸. 전 시금치는 무조건 추가해요.
어, 시금치 너무.
이렇게 라면 먹어요.
적셔 먹으면 죽죠.
음.
네.
사실, 사실 마늘이 그냥 딱 봐도 어울릴 것 같긴 했는데
아.
음.
생각 이상으로 더 어우러졌다.
그쵸. 그쵸 그쵸.
밥도 맛있어.
예.
전 사실 라면 먹을 때 밥을 원래 잘 안 먹었어요.
밥을 무슨, 아니 설거지 하셨어요?
야, 다 비웠어.
예, 그래서 너무 맛있었고 그 근처에 이렇게 맛있는 라멘집이 있었다는 거를 모르고 살았다는 게 한스러워질 정도로.
그치, 안쓰러워지죠 사실. 좋은 거지. 웅성님은 오늘 뭐 어떠셨나요?
너무 행복했어요. 침착맨님이 이렇게 즐기시고 이제 또 드신다는 생각에 벅차오릅니다.
예. 어.
그래서 침착맨님도 이제 라멘 컨텐츠 다뤄주고 하면 더 이제 라멘이 더 커질 거 생각하니까 좀 너무 아 지금 행복해요.
예. 아, 더 풍성해지고. 그럼 어떻게 보면 본인을 위한 거네요. 시장이 커지면 내가 더 맛있는 라면을 먹을 수 있고.
더 맛. 아, 들켰다.
안돼 안돼.
<laughs> 맞아요.
항상 그런 얘기 했었어요.
응.
어.
저랑 이제 이런 거 할 때도 이렇게 라멘씬이 부흥해야 더 다양하고 맛있는 라멘집들이 생긴다.
어, 아, 본인을 위해.
음.
근데 이게 참 예, 좋은 얘기 같아요. 네. 어.
어, 그게 강력한 동기부여죠, 사실은.
그쵸.
예.
이 라멘을 좋아하는 사람이 맛있는 거 더 많아지면 누가 욕하겠어요.
그죠 그죠.
다 행복해야지.
진짜 순수한 매니아의 시선이고 생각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거 남들도 한번 느껴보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그냥 하나의 생각?
음
예.
어.
진짜 약간 어린아이 보는 느낌이랄까? 한 개에 뭔가 빠져서 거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탐구하고 엄청나게 좋아하는 모습 보면 가끔은 피곤하지만 애, 애 보는 것도 피곤할 수 있잖아요.
그치.
딱 그런 느낌. 그렇지만 이제 아주 대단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오.
예, 우선 침착맨님 너무 오늘 초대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제가 감사하죠.
예.
예.
어.
야, 이거 진짜 게스트가 그냥
너무 좋아요.
네.
호강하는 콘텐츠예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그럼 저희 또 삼 개월 뒤에 뵙는 걸로.
아, 어, 지독해.
예, 예, 다음에 가을에, 가을에, 가을에 또 뵙는 걸로.
어, 끈질겨, 끈질겨. <laughs> 끈질겨. 어, 아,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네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니오리 너무 훌륭한 곳이고요. 송파도 라멘 맛있는 곳이 있다. 예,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